그동안 정치권에서 가장 바람직한 선거제도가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은 가장 이제 표의 등가성이 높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법안들이 이제 발의가 됐는데 문제점이 그 현실적으로 통과 가능성이 낮았습니다. 왜냐하면 지역구 수를 줄이게 되면 국회 여론이 안 좋아집니다. <laughs> 그리고 의석수를 늘리게 되면 국민 여론이 안 좋아져요. 그런데 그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키거나 이제 그 여론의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을 제가 이제 굉장히 오랫동안 고민을 해서 이상적인 것을 포기하고요. 득표율에 따른 의석수가 가능하도록 연동형으로 돌리는 것이 가능한 최소한의 의석수 증가가 얼마인가를 이렇게 따져봤는데, 중앙선관위에서는 2대1로 해야 된다라고 권고를 했지만 그렇게 되면 의석수가 엄청나게 늘어나거나 지역구 수가 상당히 줄어들어야 되기 때문에 현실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해본 결과 그 5.38대 1을 4대 1로만 바꿔도 그 득표율에 따른 의석수로 연동형으로 돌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16석이 증가가 되게 됩니다. 16석이 증가해야 되는데 저는 그것도 국민 여론상으로 좀 설득이 어렵다면 저는 국회 예산 동결하는 거하고 같이 패키지로 해서 이번에 통과를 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발의한 법에 따르면 316석 전체를 득표율에 따라서 일단 의석수를 배정을 하는 겁니다. 한 다음에 그렇게 되면 어쨌든 국민들이 아무개 어떤 정당을 찍었을 때 그것이 의석수로 그대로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정당, 그런데 어떤 정당의 경우에는 자기가 득표율에 따르면 80석을 배정을 받았는데 지역구에서 85명이 당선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지역구라는 거는 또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기 때문에 지역구에서 당선된 것은 그 초과 의석수를 그냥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지역구 수가 초과한 경우에 그만큼 또 국회의원 수를 늘려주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 국민 여론이 그때그때 국회의원 <laughs> 수가 바뀌는 그거를 뭐 별로 좋아하지 않으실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스코틀랜드 방식으로 총 의석수는 316석으로 고정을 하고, 만약에 지역구에서 초과가 된 경우에 다른 정당이 그만큼 좀 손해를 보고 나머지 의석수로 그 의석수를 배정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그러니까 63석이 되는 겁니다.
제가 오랫동안 <laughs> 시뮬레이션 해봤습니다. 예. 예. 저는 그러니까 이번이 뭐 가장 그러니까 선거제도 개편과 관련해서 가장 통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는 게요. 일단 뭐 첫 번째는 <laughs> 제가 발의한 그야말로 뭐 국회 여론의 저항도 최소화하고 <laughs> 국민 여론의 저항도 최소화하는 법을 오랫동안 고민 끝에 내놨기 때문에 이 부분의 어떤 선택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양쪽의 여론을 저항을 최소화할 수 있는 그런 선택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자유한국당의 경우에는 뭐 초지일관 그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반대를 했었어요. 자유한국당은 지금 내년 개헌할 때 권력구조 분권이 되기를 굉장히 강하게 바라고 있거든요. 그런데 논리적으로도 그렇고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워딩으로도 그렇고 그 권력구조 분권형 개헌을 하려면은 선거제도 개편이 성결이 돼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한국당 입장에서도 개헌을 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이 그런 득표의 등가성을 높이는 이런 연동형 선거제도 개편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는 것이고, 뭐 국민의당이나 정의당이나 바른정당은 어쨌든 그 거대 정당이 아니기 때문에 소수 정당에게 자신들에게도 유리하기 때문에 반대할 이유가 <laughs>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정부 여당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이제 본인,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 같은 경우에 자신들에게 약간 불리할 수는 있는데 지금까지 초지일관 야당일 때 그 이전에도 초지일관 연동형 비례대표, 정당 명부식 비례대표제를 초지일관 주장해 왔기 때문에 <laughs> 지금에 와서 그 주장을 번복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16석을 늘리되 국민을 이제 설득을 해야 되겠죠. 그게 이제 고기, <laughs> 노회찬 의원이 뭐 그런 얘기를 했던데, 고기를 자기가 500g을 사서 집에 왔는데 보니까 열어보니까 300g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 투표의 민심이 그대로 전달되지 않는 그런 부분을 획기적으로 고치는 것이기 때문에 16석에 대한 투자를 해주시면 그 대신 국회 예산은 동결하자. 그리고 투자를 해주시면 표의 등가성, 내가 투표를 할 때 그 나의 투표하는 행위가 국정에 그만큼 더 정확하게 반영이 된다라는 점을 그걸 고려해서 이거를 좀 용인을 해주십사 하는 그런 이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